자, 오, 만천곤충박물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만천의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또 오늘은 또 왜 영상을 켰느냐? 하하, 만천의 자랑이죠. 만천이 하는 일이 뭡니까? 곤충 표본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일이죠. 오늘도 오늘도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다 합니다. 하하, 과연 이번에는 어떤 곤충이 어떤 나라에서 수입되었을까요? 궁금궁금. 우와, 뭐가 크다. 뭐가 크다 이거. 오호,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우와, 이번에는 제법 큰 게 들어왔습니다. 디에이치엘로 들어왔습니다. 디에이치엘로. 오호, 디에이치엘은 좀 비싼데, 헤헤. 어쨌든 들어왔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자 안에 상자가 또 있습니다. 아하, 완전 진짜 완벽한 포장입니다. 음흠. 오, 이 안에 박스가 또 두 개가 들어있군요. 첫 번째 박스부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는 크고 하나는 좀 적고 번호가 일, 이라고 써있군요. 일 번부터 하죠 뭐. 예, 일 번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박스 열었습니다.
어, 또 통이
어라? <laughs> 열었더니 그 안에 또 통이 있습니다. 통이 한 개, 두 개, 세 개. 하하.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다. 하하. 이렇게 완벽하게 포장을 해줘야 안에 있는 곤충 표본이 파손도 안 되고 안전하게 잘 오죠. 아, 곤충은 이 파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열었다. 열었다. 뭐냐? 알아?
<laughs>
아하, 이게 뭐야? 개미. 야, 개미.
개미 친구들이 조금.
개미가 좀 들어왔습니다. 하하. 개미가.
어, 이거는 또 처음 보는 게
어, 그래요? 오호, 처음 보는 개미. 오, 생긴 게 재밌게 생겼네.
앞에 이게 뿔처럼 뭔가 있는데, 어, 신기하네요.
오호, 이야, 요거 재밌게 생겼네. 오호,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이건 이제 큼지막한 딱,
아, 아하, 이거, 아, 이 딜러가 이거 들어왔는데 사겠냐 그래서, 아, 그래, 보내. 해서 좀 들어왔습니다. 음, 뭐, 예.
어, 또 가득히 <laughs> 들어있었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한, 한 이십 마리 되겠죠? 그러니까 뭐 나한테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고 하니까, 아이, 그래, 고맙다 하고 샀습니다, 일단. <laughs> 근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표본. 볼 때마다 참 감탄사가 나오는 표본입니다. 아, 깔끔하고 진짜 멋있. 그건 뭡니까?
딱 하나 이제 따로 넣어주는, 예, 이제,
네, 뭐예요? 아, 비싼 거다.
어, 예.
비싼 거, 비싼 거 그거. 예, 한번 열어봐 주세요.
하늘소를 또 이렇게 해주는 건 처음 보는 박제인 줄 알았는데,
예, 이거, 이거, 예, 이거 엄청 그 사이즈가 커서 조심해야 돼요. 예? 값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 정말. 근데 샀습니다. 왜? 또 못 참죠. 큰 걸 보면은 또. 예.
자, 과연 무엇일까요? 궁금궁금. 와, 바로 루기콜리스 대형입니다. 몇이지 이거?
뒤에 백오 밀리미터라고.
아, 백오 밀리미터 플러스. 우와, 멋있다. 좋아, 좋아. 자, 첫 번째 박스 오픈 끝났습니다. 두 번째 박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오픈. 오픈했습니다. 오픈했습니다. 여긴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 궁금궁금. 알아? 또 위에 개미가 또 들어있고, 오호!
개인 친구가 하나. 어, 이게 그 비싸고 유명하다는
야, 그 비싼, 이게 또 이거 사이즈별로 팔더라고, 이 친구가. 아, 정말. 갈수록 값이 오릅니다. 와, 근데 크긴 크다.
야, 백사십?
와, 백사십, 오호.
얘 두 마리가 백삼십오인가
백삼십오가 두 마리, 백사십이 한 마리. 이야.
봐. 오, 이게 또 복부 끝에 뭐가 이렇게 솟아가지고 또 이렇게 보호막을 또 해줬네요.
오, 멋있다. 오, 오, 그러네. 오, 그 뭐야? 오씨.
이런 것도 처음 본 것 같아요.
호호. 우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좋았어. 자, 그 옆에는 또, 그, 또 이놈, 또 이놈 대벌레 또 잔뜩 들어왔고.
오, 이게 또 대벌 <laughs>
음흠.
이 바닥까지 다.
자, 보내주시고요, 이거는요. 예. 이거는 다시 있을 때 좀 구해놓으면은 뭐 꾸준히 팔리는 거니까. 예. 그건 또 뭡니까?
어, 또 루니콜리스가 또 따로 한 마리.
아하. 사이즈가,
크기가 좀 상당히 좀 큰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예, 한번 비교해 본 게.
오. 이야, 손 조심하시고, 손 조심하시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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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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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야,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와, 멋있다. 이야, 아까 그건 몇이었어, 이거?
아까가 이제 백오짜리.
백오! 와, 잽이 안 되네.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자, 두 번째 박스도 한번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박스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흥미진진합니다. 자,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이 모든 곤충 표본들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우와. 자, 세 번째 박스 열었다. 뭐예요, 이거?
어. <laughs> 예, 이것도 루니콜리스인데 이제 암컷들이고 백오 이 정도 큰 편이에요.
어, 아니, 그냥 겉에만 보죠, 이거는. 아, 사이즈가, 아, 아, 백오 정도 되는, 어, 루니콜리스들이
또 이렇게 한가득 이렇게 쌓아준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예, 전부 다인 것 같아요.
이건 뭐야 또? 백, 아, 백십짜리도 있고, 수컷 백십, 오호, 암컷이고, 오, 많이 샀네.
어, 수컷 백십, 세 마리. 여기는 이제 암컷이고, 암, 어, 암컷 백십이에요.
와, 많이 샀어요. 암컷 백십도 있고, 오, 이야, 자, 여러분, 루니콜리스가 만천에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완벽 포장. 근데 이것도 금방 나가니까 인기 있는 품목이니까 빨리 오셔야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 수컷 백십.
아, 수컷 백십도 오, 몇 마리 들어왔고요. 어우, 대형이 들어왔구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첫 번째 박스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박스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여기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음흠. 열었다.
처음에 너무 강력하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여기는 어?
어, 이 또 밖에가 박쥐처럼 생겼는데,
아하, 하하, 박쥐네. 박쥐 또 왜 샀어? 박쥐 또 왜 샀어? 큼지막한 박쥐 또 샀습니다. 야, 오호, 이거 접혀져 있는 박쥐도 이게 아마 품절됐던가 했으니까 했겠죠? 또 많이도 샀네 또. 아이, 하여간 만천 문제가 많아.
어, 아, 곤충이랑 박쥐랑 따로따로 해줬나 보네.
이야, 아하, 아하.
여기는 이제 다 박쥐.
아니, 아니, 저 안쪽에 보니까 뭐가 하나 보여요. 살짝 저쪽에 그거, 예, 그거, 예, 그거 하나, 그거 하나 다 나머지 다 박쥐죠.
어, 또 비닐 상자를 하나 또. 예, 나머지는 다.
박쥐 왕창 들어있고, 뭔가 여기 이거, 아이고, 요거 약간 저 <laughs> 뭔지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궁금궁금. 뭐가 좀 재밌는 게 있기를 한번 빌어보면서 내가 사놓고 내가 기억이 안 나. 하하, 열었다. 뭡니까?
어, 또, 아, 개미들 또,
아, 오, 개미 좀 다른 여러 가지 뭐가, 예, 좀 들어왔습니다.
이 암컷의 날개 있으면 여왕개미인가요?
어, 어, 여왕개미겠네요.
아,
어, 음흠, 음흠. 이건 또 뭐야?
아, 또 루니콜리스 나머지를, 아,
아, 루니콜스 여기도 있네. 음, 같이 놓지, 같이 이거는.
예, 예.
맨 밑에는, 아하, 아, 이게 바로 펠랭섬 거 원명아종이죠.
오, 또, 예, 또 섬 북부 머리 지역도 따라서 또 아종이 나뉜다고 들었는데,
예, 아, 아. 음, 음, 요거 이제 펠랭섬 뭐 하여간 얘들이 이제 이거 타이타누스 원명아종이라고 하는 걸 제가 좀 몇 개 샀습니다. 예, 조금 작은, 작은 사이즈도 사고요.
예, 또 구십짜리 작은 것들 좀 있고, 이게 또 신타에하고,
음, 예, 작은 사이즈 좀 사고, 아, 신타에도 이거 펠랭섬이죠. 그것도 예, 이렇게 몇 개 샀습니다.
예, 이것도 필랭.
자, 아하, 좀 재밌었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좀 다양한, 다양한 곤충 표본 영상 잘 보셨죠? 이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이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좀 제법 큰, 간만에 좀 제법 큰 박스가 들어와서 언박싱 재밌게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속에 나와 있는 모든 곤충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호호, 요거 요거 재밌네. 아하, 요거, 음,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